자, 52번 문제 봐봅시다. 지금 얘가 요 2차 함수랑 y는 x랑 두 점에서 만난다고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요 개형 자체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입니다. Y는 x는 이렇게 그려지잖아요. 그러면 2차 함수가 대략 이렇게 생겼다라는 거예요. 이렇게 접하게. 그랬을 때 이제 문제에서 뭐라고 써있냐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. 가령 얘를 A라고 하고 얘를 B라고 가정을 해보면은 여기에서 이제 수선의 발, 요 위치를 C라고 하고 얘를 D라고 하자입니다. 그랬을 때 이 교점의 X좌표의 차이가, 그러니까 CD의 거리가 6이라고 되어 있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에 이건 무슨 소리냐면 이 두 녀석을 연립을 하고요. 2분의 1의 x-k의 제곱은 x. 얘에서 나오는 해가 교점의 x좌표인데 그걸 알파 베타라고 해보면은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절대값이 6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. 그러니까 이거 이용해서 k 구하라는 거고요. 자, 양변 2를 곱해서 정리하면은 x-k의 제곱은 2x가 되고, 이제 전개하면은 x제곱에 마이너스 2k의 x, 그 다음에 k제곱이 2x죠. 자, 2x 왼쪽으로 보내면 x제곱에 마이너스 2에 k 더하기 1의 x 플러스 k제곱이 0이 돼요. 자, 여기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2배의 k 플러스 1이고, 그 다음에 알파 베타가 k제곱이죠. 자, 그래서 요 녀석 제곱하면은 즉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 마이너스 4 알파 베타니까 여기다 대입을 하면은 36은 4배의 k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k 제곱이 되죠. 자, k제곱 날라갑니다. 그러니까 36은 자, 이 2k 얘 만나니까 8k에 더하기 4가 되죠. 그러니까 넘기면은 32가 되니까 k는 4가 돼요. 그래서 정답은 k 값은 4가 됩니다.